Hi, 오품사 영어 생쌤입니다. 음, 중일 과정 스물일곱 번째 시간이네요. 하나씩 알아볼게요.
Moment, moment.
예, 모우에 모, 모가 아니라 모우, moment 이런 식으로 되죠. moment. 자, 명사로서 잠깐 이런 식으로 쓰죠. One moment, please. 예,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이럴 때는 부사 형식으로 되는 거예요. 명사기는 하지만 단독으로 좀 쓰이죠. 예, 부사로 좀 이럴 때는 좀 보면 되겠고요. 잠깐만 요 정도로. 명사로서는 그냥 잠깐로도 쓰일 수 있다. 예, 이렇게 전치사 뒤에 있는 어, 명사로서 쓰이게 되면 이제 완전한 명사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moment, 부사, 명사 두 가지로 다 알아두면 되겠고요.
Scene, scene.
예, scene, 예, 어, 장모음 이 형태죠. 예, 그래서 이, 이 소리 나서 scene. 음, 그래서 명사로서 어떤 현장, 장면, 예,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어요. 현장, 장면. 풍경도 역시 예, 장면이 되겠죠. 그냥 scene.
Amazing, amazing.
예, amazing 해버리면은 이제 amaze에서 온 형태죠. amaze. 여기 e가 있는 A M A Z E, amaze. 놀래게 하다. 그래서 amazing, ing 붙여서 놀라운 형태가 되는 거예요. amaze를 한번 알아볼까요? 예, 놀라게 하다 있죠? 예.
Amaze, amaze.
예. 예, 놀라게 하다. 그래서 amazed, amazed. 근데 amazing 현재 분사 형태죠. 예, 놀라게 하는. 그래서 놀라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고요.
Perform, perform.
예, 두 번째 강세가 있죠. 예, perform. 예, 어 소리고 이거는 어 위아래로 쭉 늘어지는 perform. 그래서 동사로서 예, 행하다, 수행하다, 예, 공연하다. 예, 두 가지 알아두면 되겠어요. 행하다, 예, 공연하다.
Shout, shout.
예, 쉬 소리 나는 발음 기호고 아우 소리죠. shout, shout. 동사로서 외치다, 고함 치르다. 예, 그 다음에 명사로서도 외침 이렇게 있다라는 거 알아두고, 예, shouted, shouted. 예, 조금 헷갈릴까봐 같이 넣었어요.
Shoot, shoot.
예, shoot, shoot. 예, 그래서 동사로서 쏘다, shoot, shot, shot. 예, shot은 또 명사로도 있기는 하죠. 예, 근데 동사의 과거나 과거분사일 수도 있다. 예, 명사 형태도 여기 따로 나왔죠. 예, 쏘다, 예, 쏘다, 쏘다, 뭐 사냥하다, 예, 쏘다 형태로 그냥 쭉 어, 알아두면 되겠어요. 그래서 휙, 뭐 불쑥 이렇게 움직이다. 예, shoot.
네, 촬영하다도 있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슛, 축구에서 슛하다, 촬영하다. 음. 그 다음에 명사로서, 예, 순, 싹, 예, new green shoots. 예. 그것도 알아놓고, 촬영도 알아놓고요. 음. 예, 요것도 많이 쓰여요. 감탄사 그냥 부사로 알아두면 되겠죠? 예, 빌어먹을, 제기랄. 예, 요거는 좀 많이 욕 같은 거니까, 예, 요걸 조금 더 어, 완화시켜서 말하는 거예요. 요거보다는. 그래서 shoot 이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차라리.
Count, count.
예, count, count. 동사로서 몸을 세다. 예, countdown. 그러면 ten, nine, eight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는 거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중요하다. 예, 요것도 있고요. 동사로서 it matters, it counts 이런 식으로 음, 중요하다. 예, 그 다음에 명사로서 예, 계산, 셈, 셈 이렇게 돼 있죠. 예, count. 음, 그 다음에 이제 백작으로도 좀 나오기도 해요. 음, count.
Southern, southern.
예, 어 발음이죠. 이거는 어, 요 바로 옆에 있는 거는 혀 깨무는 소리, the, the. 그래서 southern, southern, southern 이런 식으로 되죠. southern. 그 south에서 온 형태 south. 예, 요거는 남쪽이란 뜻이고 southern 하면 남쪽의, 남반구의 이렇게 되겠어요. 형용사격이에요. south의 형용사 southern. 발음이 좀 어려워서 예, 요 밑에 밑에 있는 거 먼저 할게요.
Propose, propose.
예, propose 이렇게 돼요. propose. 예, 두 번째 강세가 있고요. 예, 그래서 propose, proposed. 예, 제안하다, 제의하다, 예, 청원하다, propose하다 이렇게 말하죠. 예, 예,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요거의 명사격이에요. 예, 그 위에 있는
Proposal, proposal.
예, proposal 이렇게 돼서 이제 예, 청원 여기 나오죠. 제안, 제의하고 청원. 예, 요 두 가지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proposal,
Step, step.
예, step, stepped. 예, 단모음으로 끝나는 거, 모음 하나짜리로 끝나고 자음으로 끝나게 되면 자음 한 번 더 겹쳐 쓰고, 그죠? 그 다음에 ed 형태. 그래서 step 하면 발걸음, 예, 뭐 보폭, 걸음, 음, 그 다음에 단계, 요거 많이 쓰이죠. stage 랑 똑같이, stage랑 똑같이. 그 다음에 예, 동사로서 예, 움직이다, 예, 발걸음을 디디다. 요거 요거로도 많이 써요. 디디다, 움직이다. 예, 요거로도 동사로도 알아놓고요.
Culture, culture.
예, call 하고 예, 치 발음이죠. 예, culture, culture. 그래서 명사로서 문화, 예, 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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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 예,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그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어요. culture.
Accept, accept.
예, accept. 어죠. 예, accept 두 번째 강세. 두 번째 강세 있는 단어들이 많네요. 예, 동사로서 받아들이다. 예, 오늘 하는 것 중에서는 예, 받아들이다. 예, 그거 하나 정도 알아들여 알면 되겠어요. 받아들이다. 예, accept. 어, except도 있는데, 그죠? 예, 요거랑 좀 달라요. 그죠? 제외하고는 요거랑 예, accept, except.
What if, what if?
예, what if 요거 한 덩어리에 예, 한 덩어리로 좀 보라고 그랬죠? 예, what if 주어 동사 형태, 접속사 형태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뭐라면 어쩌겠냐 이런 식으로.
Tribe, tribe.
예, tribe, tribe 명사로서 예, 어, 부족, 종족. 예, 요것만 그냥 알아두면 되겠고요.
Pay, pay.
예, pay. 그래서 자, y로 끝나는 경우는 i로 고쳐주고 d 형태 이렇게 paid, paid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예, 요거는 잘 안 쓰여요. 요게 더 많이 쓰여요. 훨씬 더. 예, 동사로서 예, 지불하다, 예, 어디다 주다, 예, 지불하다 이렇게 pay. 예, 대가를 치르다 이것도 많이 쓰여요. 예. 그 다음에 명사로서 급료, 어, 보수 많이 쓰이고요.
Pour, pour.
Pour, 어, 어 발음이죠. 어, 그래서 pour, 예, 붓다, 음, 따르다, 붓다. 예, 비 같은 것이 뭐 들이 붓다라고 했을 때도 예, 요거를 써요. Pour, rain pours 이런 식으로.
Harsh, harsh.
Harsh 이렇게 되죠. Harsh, harsh. 그래서 형용사로서 가혹한, 혹독한 이렇게 두 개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너무 센 거죠. 예, harsh.
Strict, strict.
예, strict, strict. 예, 그래서 엄격한, 예, harsh하고는 예, 약간 비슷하면서도 조금은 다른 느낌이. 음, 엄격한, strict.
Surprise, surprise.
예, surprise 두 번째에 강세가 있어요. 두 번째 surprise, 두 번째 surprised, surprise, surprising. 아까 amaze, amazing 하는 것처럼 이것도 많이 그런 식으로 쓰이죠. surprising 하면 놀라게 하는. 예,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어, 동사로서는 놀라게 하다. 예, amaze랑 좀 비슷하죠. 음. 예, 명사로서는 예, 뜻밖의 일, 소식. 그래서 surprise 하면서 어, 놀래키도 하죠. 음, 명사. 예, 놀라움. 예, 기습 놀라게 하기까지 다 명사, 동사 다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되겠고요.
Effort, effort.
예, effort 하면은 어, 이제 수고, 예, 예, 노력이죠, 노력. 예, 노력, 예, 수고, 노력, 어, effort. 예, 결과, 결실, 요거까지도 많이 나와요. 예, effort. 그래서 노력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되겠고요.
Affect, affect.
예, affect, 예, 영향을 미치다라는 동사예요. 예, 두 번째 강세 있네요. 이것도 역시 affect, affected 이런 식으로 예, 영향을 미치다. 그거 하나 정도 알아두면 되겠어요. 영향을 미치다. 예, 요거는 어, 영향, 그냥 명사로 많이 쓰이는 예, 그런 형태고요.
Effect, effect. Proud, proud.
예, proud, 예, proud 형용사로서 자랑스러워하는, 음, 자랑스러운, 예, 좀 나쁜 뜻으로 쓰이면 이렇게까지 돼버릴 수가 있죠. 오만한, 거만한, 자존심이 강하죠, 너무. 예, 음, 오케이, proud.
Revenge, revenge.
예, revenge 두 번째 역시 강세 있고요. G, G 소리 나는 형태죠. 예, 요 두 가지가 예, G. 명사로서 보복 이렇게 되고요. 어, 거기 보면은 이제 take revenge 이렇게 되죠. 예, 보복하다 이렇게 쓰여요. 그래서 보복하다. 음. 동사로서도 예, 복수하다 revenge가 있긴 있는데 take revenge 이런 식으로 더 많이 쓰인다라는 거죠. 예, take, make, get 어, 요런 동사를 써가지고 명사랑 같이 이렇게 해서 많이 쓰여요. 예.
Progress, progress.
예, progress, progress 이렇게 하면 progress 이렇게. 자, 명사로서 예, 어떤 어, 진전, 예, 진행 이런 것들을 알아놓으면 되겠고요. 예, 어, 진전을 보이다, 진행을 하다, 예, 동사로서 어, 어렵지 않죠? 명사, 동사 형태. 예, progress.
Bill, bill.
예, bill. 예, 요건 고지서를 마, 말을 해요. 보통 bill. 예, 그 다음에 계산서, 식당에서 예, 계산서도 이제 bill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안, 예, 국회에 제출된 법안, 법안을 말을 할 때도 bill. 예, 많이 쓰여요. 예, 세 개가 다. 그 다음에 새의, 새의 부리도 예, 어, bill이라고 하고요. 요, 요것도 많이 쓰죠. beak. 예, bill, 어, beak 다. 그 다음에 청구서를 보내다. 예, 동사로서도 많이 쓰이고요. 음, 네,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bill.
Fortune, fortune.
예, fortune. 예, 어 발음하고 요거, 요거랑 그 다음에 치 발음. 자, fortune. 예, 명사로서 운이에요. 운. 예, 재산. 예, 요것도 있고요. 운, 재산. 이렇게 두 가지 좀 알아두면 되겠어요. fortune.
Forward, forward.
예, forward. 예, forward. 예, forward. 예, 부사로서 앞으로, 음, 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음, 앞쪽에, 앞쪽으로죠, 다. 예, 그다음 형용사로서 앞으로 가는, 예, forward movement. 예, 뒤에 보통 이제 명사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forward path, 앞으로 가는, 앞으로 향하는 그런 뭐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음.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서 예, 전달하다, 보내다, 예, forwarding 이런 식으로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요. 예, forwarding 이런 식으로 뭐뭐 하는, 예, 동사로서 예, 보내다 이것도 있다라는 거 알아놓고, 이제 스포츠에서 forward 많이 쓰이죠. 음. 전이 예, forward 이렇게 forward도 많이 쓰이는 그런 형태고,
Represent, represent.
예, represent, 예, 뒤에 강세가 있어요. sent에 예, represent, represent. 그래서 동사로서 대표하다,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고, 대표하다, 그 다음에 표현하다, 예, 대표로 표현하는 거예요. 예, 대표로 표현하다, 예, 대표로 하다, 그 다음에 표현하다, 예, 표현하다, 나타내다 다 똑같은 말들이죠. 예, 보여주다 다 똑같은 말들이에요. 음, 오케이. 두 가지로 좀 알아두면 되겠, 되겠어요. 예, 대표하다, 그 다음에 표현하다 또는 나타내다, 이런 식으로 represent.
Reason, reason.
예, reason, reason. 음, 그래서 명사로서 이유, 이걸로만 알고 있죠, 우리는. 예, 근거, 이성, 이것도 많이 쓰이고요. 동사로서 예, 판단하다, 논리적으로 판단하다, 추리하다, 요것들도 다 음, 알아두면 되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예, 어법 형태 알아보면요. 음, 감탄문 만들기, 예, what, a, 형명, 주동 이렇게 쓰죠. 예, what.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요. What a, 형명, 주동 다 써요. 예, 주어 동사는 많이 빠져요. What a 형명 주동. 그 다음에 how, how, 형부, 주동 역시 주어 동사는 많이 빠지고요. 그래서 what a 형명 명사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a가 명사가 만약 복수 형태라면 a는 빠지겠죠. 예, 하나짜리면 a를 쓰는 거고요. What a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how 형부 이거는 이제 형용사나 부사를 강조할 때 예, 얼마나 뭐뭐한가 이런 뜻들이에요. 둘 다 다. 그래서 얼마나 어, cold한가, how cold it is today 이런 식으로 얼마나 cold한가 형용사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부사만 쓸 수도 있겠고요. 음, 그렇게 두 가지 알아두면 되겠고요. 자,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예, 저번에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쭉 알아봤죠. 예, 이번에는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하는 예, 동사들. 그래서 어, 원하는 형태들. 예, 원하는 게 뭐 있어요? Want 알죠? 요걸 다 써줘야 될까요? 예, want, want, expect to, 어, wish to 먼저 할까요? 소망하다, wish to, 그 다음에 hope to, 그 다음에 expect 기대하다, 희망하고, 소망하고, 원하고, 기대하고, 그죠? expect. 예, 요 네 가지. 일단 기본적으로 예, 미래지향적이죠? 예, 그 다음에 어, 또 decide, 결심하다, 뭐뭐 할 것을 결심하다, decide. 그 다음에 음, choose, 선택하다, 뭐뭐 할 것을. 그죠? choose. 그 다음에 두 가지, P자 두 가지. plan, 계획하다, 뭐뭐 할 것을. 그 다음에 promise, 약속하다, 뭐뭐 할 것을. 이렇게. promise. 그래서 다 미래지향적이다. to부정사 자체가 예, 미래지향적이다라는 걸 좀 어, 느낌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that'll be it. Bye bye.